근데 이제 청소년들도 공부만이 아니라 청소년들도 힐링을 하고 좀 쉬어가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어른들의 시선에서 청소년들에게 주어지는 축제가 많지 않나 싶어서 청소년들을 위한 할로윈 축제를 만들어서 이제 키트를 배부하고 그 키트를 만들어가며 이제 좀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축제입니다. 보통 축제처럼 이제 무대를 즐기는 사람만 무대를 즐기고 관객들은 그냥 관객의 자리에서 그 역할만 하는 것보다는 다 같이 청소년들의 입장에서 어떤 연령대에 무엇이 가장 적합할지 생각해서 많이 찾아보고 그걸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다 어울림 with choir인데요. 다 모여서 합창을 한다라는 의미를 두고 있고요. 엄마가 중국 분도 계시고 태국 분도 계시고 필리핀 분도 계세요. 그래서 여러 명의 친구들이 함께 어울려 노래한다라는 컨텐츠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문화 자녀들과 선주민의 자녀들이 학교나 이런 사회생활을 통해서 쉽게 어울리지 못한다고 들었고 합창은 편견이 없어요. 색깔도 없고 그래서 이 자녀들이 서로 어울리면서 그런 문화적 해소를 이 수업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청년들의 뭔가 최대의 관심사는 그냥 내가 나로서 인정받는 거가 아닐까 싶어요.
음, 예.
저희가 항상 어떻게 보면 누군가의 평가나 뭔가 기대치나 이런 거에 좀 맞춰서 살다 보니까 정작 내가 뭘 되게 원했었던 거지? 뭘 되게 힘들어 했었던 거지? 라는 거를 인지하지 못한 채 이렇게 지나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뭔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속에서 결핍이라던가 소망이라던가 이렇게 나를 조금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길들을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
춤이라는 장벽, 그러니까 춤이라는 단어보다 내 자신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그 내 움직임을 알고 내 움직임을 성찰하는 과정에서 자존감과 그리고 이타심도 기르고 공동체 생활도 같이 소통하면서 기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